서울특별시 금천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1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최근 2023년 12월부터 거래된 단지만 포함했습니다. 서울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0.03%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금천구를 중심으로 상승하고 있고 특히 가산동과 독산동의 신축 소형 아파트 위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의 금천구 2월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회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하락 순서 알려드립니다. 11위 두산위브 아파트. 금천구 가산동에 소재한 1998년식 1495세대 32.5평형 19년 5.15억에서 21년 8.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6.85억으로 하락, 1.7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2억에서 21년 5.5억까지 상승, 최근 4.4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4%입니다. 10위 관악우방 아파트. 금천구 시흥동에 소재한 2002년식 671세대 25.7평형 19년 3.5억에서 21년 6.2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4.52억으로 하락, 1.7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2.5억에서 21년 3.9억까지 상승, 최근 2.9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4%입니다. 9위 금천현대 아파트. 금천구 독산동에 소재한 2002년식 996세대 24.3평형 19년 4억에서 21년 6.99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5.3억으로 하락, 1.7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2.6억에서 21년 4.5억까지 상승, 최근 3.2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0%입니다. 8위 벽산5단지 아파트. 금천구 시흥동에 소재한 2004년식 2810세대 23.2평형 19년 3.18억에서 21년 6.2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4.4억으로 하락, 1.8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2.4억에서 21년 3.9억까지 상승, 최근 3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8%입니다. 7위 주공14단지 아파트. 금천구 독산동에 소재한 1990년식 840세대 15.2평형 19년 2.32억에서 21년 5.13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1월 3.2억으로 하락, 1.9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1.4억에서 21년 2.4억까지 상승, 최근 1.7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3%입니다. 6위 남서울 힐스테이트 아파트. 금천구 시흥동에 소재한 2014년식 1764세대 24.9평형 19년 6.2억에서 21년 8.45억으로 상승, 최근 23년 12월 6.5억으로 하락, 1.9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7억에서 21년 5억까지 상승, 최근 4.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9%입니다. 5위 독산중앙하이츠빌 아파트. 금천구 독산동에 소재한 2004년식 554세대 33.3평형 19년 5.15억에서 21년 8.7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6.5억으로 하락, 2.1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5억에서 21년 6.3억까지 상승, 최근 4.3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6%입니다. 4위 금천롯데캐슬골드파크 3차 아파트. 금천구 독산동에 소재한 2018년식 1236세대 25.6평형 21년 10.4억에서 24년 2월 8.2억으로 하락, 2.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8억에서 21년 6.6억까지 상승, 최근 5.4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6%입니다. 3위 한신아파트. 금천구 독산동에 소재한 1991년식 1000세대 32.2평형 19년 4.5억에서 21년 8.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1월 6.15억으로 하락, 2.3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억에서 21년 6억까지 상승, 최근 4.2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8%입니다. 2위 e편한세상 독산더타워 아파트. 금천구 독산동에 소재한 2019년식 432세대 32.1평형 21년 10.5억에서 24년 2월 7.3억으로 하락, 3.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5억에서 21년 7.3억까지 상승, 최근 5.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75%입니다. 1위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 아파트. 금천구 독산동에 소재한 2016년식 1743세대 34.9평형 19년 8.95억에서 21년 13.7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1월 10.5억으로 하락, 3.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9억에서 21년 9.43억까지 상승, 최근 6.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3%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